천둥아, 천둥, 옷 입고 나갈 거지? 옷 입어야 된다.
천둥 똥. 달려야 돼, 천둥아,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자, 가자. 오렌지족. 우리 오렌지족. 빨리 가자. 일로 와. 가자, 이제. 가자, 가자, 가자. 남자 싫어. 천둥아, 천둥아. 우리 편의점 갔다 가자, 천둥아.
천둥군, 이제 산책이 끝났는데 어떠세요, 기분이? 기분이 안 좋으신가요? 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안녕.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간식 먹고 싶어? 그럼 아까처럼 또 간식 줘 이래봐. 간식 줘 이래야지. 간식 줘 해야지. 간식 줘. 간식 줘. 간식 줄까? 간식 줄까? 어? 안 들렸는데? 간식 줘? 안 들렸어, 천둥아. 안 들려, 안 들려. 진짜 안 들렸어. 다시 말하고 와. 다시 말하고 와. 알겠어, 알겠어. 다시 말하고 오면은 줄게. 응? 다시 말하고 와. 간식 줘! 이렇게 해봐. 간식 줘! 띵동 해야지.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해야지. 말을 안 하잖아. 더 세게 누르고 와. 빨리. 더 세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지났어? 천둥이 놀아주기. 용. 천둥이 이거 갖고 싶어? 이거 줄까? 줄까? 말까? 줄까? 물어. 말까? 가져가. 진짜 줄게. 진짜 줄게. 이거 가져. 움직입니다. 고슴도치가 움직입니다. 에?
코코마코? <laughs> 볼렁볼렁, 볼렁볼렁, 볼렁볼렁. 입이 조금씩 열리는데. <laughs> 물까 말까, 물까 말까, 물까 말까, 물까 말까. <laughs> 손! 이쪽 손! 다시 이쪽 손! 이쪽 손! 엎드려. 엎드려. 옳지. 인형 갖고 싶은 사람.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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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갖고 싶어? 인형 갖고 싶은 사람. 하이파이브! 옳지.
천둥아, 이게 어떻게 엊그제 씻은 얼굴이야? 무슨 일을 한 거야, 너? 어?